자, 안녕 여러분. 오늘은 선생님이랑 짠! 팔찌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 팔찌가 소원 팔찌래요. 그래서 이렇게 팔찌를 차고 다니면 내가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힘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소원 팔찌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소원 팔찌를 만들 때 어떤 게 필요한지 선생님하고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설명서가 필요할 거예요. 선생님 설명이 좀 어렵다 싶으면 설명서를 한번 더 보면서 체크를 해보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소원 팔찌 지그, 이렇게 생긴 지그가 필요해요. 실을 끼우는 것을 이렇게 지그라고 하는데 이 원형을 돌려가면서 만들도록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은 실 당연히 필요하겠죠. 내가 원하는 색상의 실을 4종류 하는 게 좋습니다. 선생님 오늘 4종류를 해서 만들 거예요. 그 다음에 볼펜! 이 볼펜은 왜 필요하느냐? 위에 이렇게 종이가 있죠? 이 종이를 내 팔에 감아서 표시를 할 때 쓸 거예요. 왜 표시를 할까요? 맞아요. 내 팔의 길이가 어느 정도인지를 확인해 본 다음에 길이를 맞춰서 제작을 하겠죠. 근데 딱 맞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묶는 곳까지 포함을 해서 여유분을 5cm 정도 해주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가위 필요합니다. 가위로 싹둑 잘라줘야겠죠. 실을 다 만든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목공풀. 이 풀은 왜 필요하냐면요, 이 끝에 마무리를 묶은 다음에는 풀을 살짝 발라주면 이렇게 딱딱하게 잘 굳습니다. 그래서 동그란 공처럼 되거든요. 그래서 풀리지 않고 잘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래서 이 풀을 바르는 것도 선생님이 알려줄 거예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이 기다란 게 필요한데 요거는 이 두께면은 좋아요. 왜냐면 여기 구멍 낼 때 쓸 건데요. 원래는 볼펜으로 해서 묶어도 되지만은 선생님은 볼펜 말고 요걸로 할 거예요. 이게 없는 친구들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집에 있는 연필이나 볼펜에 실을 묶어서 시작하면 됩니다. 그러면 준비물을 다 알아봤으니까 선생님하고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맨 처음 길이를 먼저 측정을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두른 다음에 볼펜으로 체크를 하는데요. 이것보다 조금 더 길게 5cm 정도 길게 해줘야 나중에 묶을 수가 있어요. 실을 매듭 있는 쪽만 이 정도지 나머지 부분을 생각하면 5cm 정도 후에 잘라줘야 됩니다. 그거 기억하면서 선생님하고 이제 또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실을 준비가 되어 있죠. 실은 이렇게 4가지 색의 8개의 실이 필요해요.
우리는 4가지 색을 만들 거기 때문에 그 2배인 8개가 필요합니다. 지그재그로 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실을 쭉 한 줄로 예쁘게 빗어준 다음에 위에를 묶어줍니다. 한번 매듭짓기를 해서 묶어주세요. 실을 정확하게 8개를 전부 다 묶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나중에 하나라도 빠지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잘 묶어줍니다. 8개가 다 나왔는지 확인해 보세요. 자, 8개 다 나왔죠? 이렇게 해서 딱 묶어줍니다. 꽉꽉꽉 묶어준 다음에는 실을 색깔별로 나눌 거예요. 두 가지 두 가지 색끼리 4개씩 이렇게 나눌 겁니다. 나눈 다음에 선생님이 아까 말했던 동그라미 요걸 쓰든지 아니면 연필 아니면 볼펜을 놓고 다시 한번 묶어줍니다. 매듭짓기로 이렇게 묶어주세요. 선생님처럼 이렇게 조그마한 걸 하면은 잘 빠질 수도 있어요. 볼펜은 절대 안 빠지니까 볼펜을 이용하면 좋습니다. 선생님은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작은 지지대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쭉 얘도 묶어줍니다. 그래서 꽉 묶어주세요. 이 부분이 나중에 이렇게 끝에 볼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구멍이 될 거예요. 꽉 묶어주고 이대로 소원팔찌 러그에 끼워줍니다. 자, 설명서 보는 친구들 잠깐 집중할게요. 이렇게 끼운 다음에는 설명서가 지금 여기까지 했죠. 볼펜까지 하고 선생님은 빼는 것까지 지금 1번, 2번, 3번을 했어요. 준비 2번, 3번까지 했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설명서에 나와 있는 대로 하는데 4번, 5번을 계속 반복하는 학습이에요. 여기까지 했으면 거의 반절이나 한 거나 다름없어요. 그러면 실을 끼우는 것부터 다시 선생님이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자, 이제 실을 끼워 볼 거예요. 양쪽의 점을 기준으로 해서 반절 반절로 실을 끼우면 됩니다. 선생님은 맨 처음에 하얀색 실을 위에다 끼울게요. 같은 실을 끼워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하얀색 실을 두 개 끼우고 그 다음에는 선생님은 이 갈색 실을 점을 기준으로 9, 10 이렇게 꽂아 볼게요. 점 근처에 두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너무 빡빡하게 끼웠을 때는 조금 빼주세요. 이야! 빼서 가운데에 올 수 있도록 해준 다음에, 자, 파란색 실은, 녹색 실은 오른쪽으로 끼울게요. 짠, 짠. 마지막으로 회색 실을 아래에다가 끼우겠습니다. 잠깐만, 좀 꼬여 있어서 잠깐만 빼고 할게요. 짠, 짠. 자, 그러면 네 번째 모양의 실 모양처럼 이렇게 네 가지 색의 실이 서로서로 나뉘어 있죠. 이 실을 어떻게 할 거냐면 1번부터 시작을 할게요. 1번을 기억하기 쉽게 선생님 설명해 줄게요. 1번은 큰 수로, 그러니까 작은 수를 빼서 큰 수로 옮깁니다. 자, 옮겼어요. 그럼 이 밑에 있는 실도 옮겨야겠죠? 한 칸에 무조건 두 개의 실이 붙어 있어야 됩니다. 작은 수가 큰 수로 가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했죠? 그 다음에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립니다. 작은 수가 밑으로, 큰 수로, 작은 수가 위로, 큰 수로. 항상 명심하세요. 한 칸엔 두 개의 실이 있어야 되고 작은 수를 빼서 큰 수로 옮겨야 됩니다. 여기까지 했죠? 그러면 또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렸어요. 시계 반대 방향은 이렇게 이쪽으로 도는 거예요. 시계 이렇게 도니까. 자, 그럼 여기는 어떻게 하지? 간단해요. 작은 수부터 뽑아요. 큰 수로 갑니다. 작은 수, 여기 2, 3, 4 중에 가장 작은 수는 2죠. 올려요. 큰 수로 가요. 17로 가지 않고 19로 가는 거죠. 또 돌려요. 작은 수 빼서 큰 수, 작은 수 빼서 큰 수. 계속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또 돌려요. 작은 수 빼서 큰 수, 작은 수 빼서 큰 수.
자, 실 엉키지 않게 풀어주고 또 돌려주세요. 여기에서 가장 작은 수를 먼저 하는 거예요. 작은 수 빼서 큰 수. 그 다음 작은 수 빼서 큰 수. 한 번 더 할게요. 작은 수 빼서 큰 수. 작은 수 빼서 큰 수. 이렇게 계속 계속 돌려서 팔찌를 만들면 됩니다. 매듭이 보이나요? 네. 자, 그러면 선생님이 빠르게 10번 정도 돌려보고 친구들 하는 시간 가져볼게요. 선생님 하는 거 잘 보세요. 방금 여기까지 했죠. 회색이 움직이는 거 보니까 여기까지 했어요. 돌려서 작은 수 빼서 큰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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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수 빼서 큰 수. 뒤에가 엉킬 거예요. 이렇게 한 번씩 풀어주고 묶이지 않게 풀어주세요. 내가 어디까지 했는지 모른다 하면은 맨 위에 무슨 색인지 보면 됩니다. 방금 초록색을 한 거예요. 작은 수 빼서 큰 수, 작은 수 빼서 큰 수, 작은 수 빼서 큰 수, 작은 수 빼서 큰 수. 돌립니다. 작은 수 빼서 큰 수, 작은 수 빼서 큰 수, 작은 수 빼서 큰 수, 작은 수 빼서 큰 수. 계속 반복이에요. 작은 수 빼서 큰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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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수 빼서 큰 수. 선생님 계속 이쪽으로 돌리고 있죠? 화살표 보여요? 갑자기 일로 돌아가면 안 돼요. 그럼 다시 풀립니다. 작은 수 빼서 큰 수, 작은 수 빼서 큰 수, 작은 수 빼서 큰 수. 얼마나 했는지 한번 볼까요? 짠! 요만큼 1cm 정도 완성이 되었어요. 그러면 이걸 얼마나 오래 해야 될까요? 맞아요. 30분 정도는 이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선생님 30분 동안 작업해가지고 올게요. 우리 친구들도 집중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합시다. 시작! 잠깐 중간 과정 보여줄게요. 요만큼 했어요. 선생님이 한 10분 정도 했는데 요 정도 길이가 나오네요.
한 3cm, 4cm 정도 되고 있어요. 친구들 좀 더 숙달되면 아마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이 하는 거 속도 한번 잠깐 보여줄게요. 지금 초록색이 위에 있으니까 2번 할 차례네요. 위에서 아래로 작은 수에서 큰 수로, 위에서 아래로 작은 수에서 큰 수로, 위에서 아래로 작은 수에서 큰 수로. 자, 요만큼 다시 할 수 있을 정도로 선생님이 잠깐 이제 쭉 보여줄게요. 집중해주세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선생님이 한 거 봤죠? 지금 얼마나 했냐면 3분 정도 했어요. 헉! 근데 벌써 이만큼 됐죠? 많이 길어졌죠? 그쵸? 약간 요 정도였는데 요 정도 더 늘어난 것 같아요. 그러면 선생님은 이제 이 길이에 맞게 하려면 3분의 1 정도 했네요. 그러면 앞으로 8분 더하기 8분, 16분 정도 하면은 매듭 부분은 다 완성이 될 것 같아요. 선생님 16분 동안 열심히 하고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중간 점검 할게요. 요 정도까지 지금 했고요. 여기에서 더 길게 길게 해야 되는데 일단은 이게 지그를 사용한 거기 때문에 짱짱해요. 되게 딱딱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한번 쭉 잡아당겨 봅니다. 이렇게 쭉 잡아당기면 아까보다 길이가 훨씬 길어졌죠. 그리고 두께도 좀 더 가늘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 한번 잡아당겨주고 아직은 길이가 모자라죠. 이제 한 5cm 정도만 남았어요. 마저 마무리하고 선생님 다시 돌아올게요. 자, 이제 선생님은 완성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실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보니까 길이가 여기서부터 재볼게요. 그때서부터까지. 오, 충분하죠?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이제 뺄 건데, 이걸 어떻게 빼느냐? 자, 일단 실 두 개 잡고 이쪽 실도 두 개 먼저 잡을게요. 빼서. 그래서 두 개 실을 한번 묶어줍니다. 꽉 묶어주세요. 자, 묶었죠? 그 다음에 반대쪽도 빼줍니다. 이 실이 서로 달라도 상관없고 같아도 상관없어요. 마무리해서 이렇게 두 개씩 서로 마주보고 있는 실을 묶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는 지그가 필요 없으니까 지그는 빼놓도록 하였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여기가 이렇게 묶여있죠. 그러면 끝을 잡고 한 바퀴 돌려줍니다. 매듭 짓는 거랑 똑같아요. 매듭을 한번 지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 끝에 잘 동글동글 말릴 수 있게 쭉쭉 잡아 당겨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얇을 경우에는 요거 이제 빼볼게요. 이렇게 얇을 경우에는 여기 안에 들어갔다가 빠지기가 엄청 쉬워요. 그래서 매듭을 한 번 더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 뽑아서, 잠시만요. 이게 실이 8개다 보니까는 한 번에 잘 안 돼서 다시 한번 해서 쭉쭉쭉 올려서 요 위에서 마무리가 될 수 있도록 꽉 잡아당겨줍니다. 자, 동글동글 잘 말리도록 이렇게 동글동글 잘 묶어주세요. 자, 실이 잘 통과할 수 있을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좀 불안한 친구들은 한 번 더 묶어줍니다. 선생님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묶어줄게요. 한 번 더 묶기 전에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 한 번 더 안 묶고 여기에서 마무리를 할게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렇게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여기를 자르면 실이 풀릴까요? 안 풀릴까요? 네, 풀릴 가능성이 있어요. 잘 안 풀리겠지만 풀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느냐, 이 끝을 잘라줍니다. 이렇게 싹둑 잘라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 맞춰서 안 보이는 부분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자른 다음에 선생님이 처음에 말했던 목공풀을 열어서 바닥에 조금 짜줄게요. 만약을 대비하여 물티슈를 챙겨줍니다. 자, 끝을 콕콕콕 찍은 다음에 이렇게 묻었죠? 여기를 살살 발라주세요. 이렇게 꼼꼼하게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 근데 밑에는 묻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반대쪽도 마찬가지 꼭 찔러줍니다. 하고 또 톡톡톡 잘 묻혀주세요. 이 하얀색이 남을까봐 걱정하는 친구들이 간혹 있는데 목공풀은 마른 다음에는 투명해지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선생님도 이렇게 투명해졌죠? 없어졌죠? 이렇게 꼼꼼하게 발라줍니다.
그래서 잘 마를 수 있도록 걸어두면 됩니다. 이런 데다가 이렇게 걸어 놓을 수 있는 곳에 이렇게 걸어 놓으면 제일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묻은 거를 닦고 잘 마를 때까지 시간을 두고 지켜봅니다. 선생님은 마른 팔찌를 가지고 다시 돌아올게요. 짠! 다 마른 아이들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안 찐득거리고요. 이렇게 다 잘 말랐어요. 그리고 다 말라서 이렇게 실 모양이 다 보이죠? 다 투명해져서 이렇게 실 모양이 보입니다. 그러면 여기를 한번 끼워 보도록 할게요. 중간에 이렇게 틈을 벌려주고 이렇게 쏙 들어가는지 확인해 볼게요. 한 번 더 묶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두 번만 묶도록 합시다. 짜잔! 이렇게 되면 안 빠지죠? 이렇게 팔찌가 완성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